이번 영상은 최근에 우리 증시 이 하락 추세 속에서 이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지만 매우 중요한, 그리고 항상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머릿속에 꼭 갖고 있어야 되는 그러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는 화면은 우리 코스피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하락 추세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지금 계속해서 이 하락 추세 상단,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지는 이 두 개의 선 하락 추세 안에서 주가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구백 포인트라는 이 포인트에서 이 세 번째 바닥, 쓰리 바닥을 만들고 어제 이 이천구백 포인트까지 이탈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금 반등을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이 이천구백 포인트는 상당히 중요한 이평선이라고 최근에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 초 이 박스권 라인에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박스권 라인의 하단 라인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매우 중요한 이평선 라인대이자 이 주가지수가 이천구백 포인트입니다. 어제 이탈하면서 실망성 매물, 손절성 매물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이 점 사이 퍼센트 크게 음봉이 나오고 오늘은 다시금 변동성 참 심하죠. 그것을 만회하는 이런 이 퍼센트, 이 점 일사 퍼센트짜리 상승이 나왔습니다. 다만 현재 위치를 보게 되면 이천구백 포인트라는 매우 중요한 지지라인을 이탈했고 오늘 그 지지라인이 저항이 돼서 이천구백 포인트를 장중에 살짝 돌파했지만 이천구백오 포인트가 갔지만은 종가상으로는 이천팔백구십구 포인트로 마감이 되었죠. 그렇죠? 일단 내일 미 선물지수가 현재 지금 아홉 시 오십삼 분인데 나스닥 선물이 일 점 사육 퍼센트, 에스앤피 선물이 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미 선물지수가 지금 현재 미국 시장 정규장이 열리기 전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고, 이러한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미국 정규 시장까지 반영이 돼서 내일 미국 증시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면은 이제 우리 증시도 다시 한번 이 박스권 하단 라인인 이천구백 포인트를 돌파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또 하나 체크해야 될 부분이 요 빨간 오일 이평선 우하향을 그리고 있죠. 요것이 저항이 되지는 않을지 요것까지 잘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어떠한 확신성을 갖고 종목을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매수하기보다는 매수를 하고 난 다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그것이 매우 중요하고 시장도 계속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하락 추세 변동성 장세, 지금의 시장의 모습이죠. 하락 추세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나오는 이러한 시장에서 필수 체크로 살아남기 반드시 머릿속에 갖고 계, 계셔야 되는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지-, 짚어보면서 지금 시장에서 큰 수익보단 지금의 시장을 살아남는 것, 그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체크하기 위한 그러한 내용들, 먼저 주식 시장에서 이 주가지수 이기는 종목들 분명히 있죠. 하지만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 지수의 흐름에 연동되고 그리고 지수의 움직임에 한해서 상승과 하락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시장을 더욱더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전일 뉴욕 증시 마감 확인, 이 뉴욕 증시 특히 미국 증시에서 상승 업종은 어떤 업종인지 하락 업종은 어떤 업종인지 이러한 부분도 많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뭐 코-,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제약업종이 상승했다면 우리나라 제약업종도 같이 상승이 나오고, 그렇죠. 이미 몇, 이 하락 추세에 접어들고부터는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불확실한 매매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어떤 기준점을 잡는 것이 어느 하나라도 보고 매매를 하려는 경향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 뉴욕 증시에서 미국 증시의 상승과 하락 마감도 중요하지만은 그에 못지않게 어떤 섹터가 상승했는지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중 외국인과 기관의 현물 및 선물 매매 동향을 이 지속성을 계속 체크를 해야 됩니다. 역시나 지수를 움직이는 것은 외국인과 기관, 최근에는 거의 외국인과 기관이 사면은 당연히 지수가 오르고 작년과 많이 다릅니다. 개인들의 힘도 많이 약해졌고 또 고점에서 물린 물량도 많이 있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나 다시금 이 메이저인 외국인과 기관의 장중 이 매매 동향이 시장에서 상당히 강하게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요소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관 외국인이 구천억 정도 이렇게 순매수를 보였죠. 지수 반등을 이끌었, 이끌었다는 것을 이것을 계속적으로 장중에도 체크하고, 또 이 선물, 현물 못지않게 현물은 이제 종목을 사는 것이고, 이 파생 상품인 이 선물에서도 외국인이 매수를 하면 또 매도를 하면 지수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선물 매도에 따라, 외국인의 선물 매도에 따라 이 금융투자, 기관 투자자인 금융투자 쪽에서 이런 매수와 매도가 또 상당히 연, 연계가 돼서 많은 매매가 나오기 때문에 장중에 외국인과 기관의 현물뿐만 아니라 이 선물, 파생 상품인 선물 매매 동향도 체크를 해야 된다. 그렇죠? 지수는 외국인의 힘에 의해서 많이 움직이고 종목은 기관들의 힘에 의해서 또 많은 변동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장중 미 선물지수 계속 체크. 최근 우리 장중에 미국은 정규 시장은 아니죠. 새벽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새벽에 미 선물지수의 움직임이 우리 정규 시장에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습니다. 왜? 그만큼 시장 참여자들 모두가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라도 기준으로 삼으면서 매매를 하려는 경향이 매우 높아지고 있죠. 우리 장중에 이 미 선물지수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아홉 시 오십팔 분이면 미국 시장은 안 하잖아요. 그죠? 하지만 이 야간 선물 시장에서 나스닥이 오늘 어제는 장 초반부터 계속 빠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도 이러한 약세의 모습, 오늘은 또 장 초반부터 장 시작 전부터 양봉을 그리고 있었죠. 그렇죠? 그러한 영향을 우리 증시도 장중에 계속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 상당히 최근에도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모두가 불확실성을 지금 생각을 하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하나라도 기준을 갖고 보면서 매매를 한다는 것이겠죠. 외국인과 기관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다 불안한 상황이다. 그리고 업종과 종목의 선택. 지금 시장이 상당히 빠른 순환매 장세가 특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당일날 종목을 공략할 때는 당일 오전 강한 섹터를 먼저 빨리 캐치를 해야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오면서 아이티 반도체주들이 강한 모습이 나왔죠. 그렇죠? 그랬을 때는 오늘 종목을 매수를 할 때는 아이티 반도체 쪽으로 선택을 해주는 것이 당일에 강한 섹터를 선정하는, 그래서 종목만이 아니라 어떤 섹터들, 반도체 아이티가 강한지, 그렇죠? 뭐 미디어 컨텐츠가 강한지, 그러한 것들을 빨리빨리 체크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운 섹터, 강한 세, 새로운 섹터가 나타나게 되면은 참 이 순환매가 상당히 빠르다는 것이, 어제 강한 섹터는 오늘 또 약한 모습, 쉬어가는 모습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상승하는 종목을 매수했더라도 다음날 이 섹터가 바뀌게 되면은 또 매수했던 종목이 또 하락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빠른 순환매 장세, 섹터들이 너무나 빨리 변하기 때문에 당일에 매수를 할 때는 당일 강한 섹터를 반드시 체크를 하면서 그 종목들을 공략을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철저히 수급이 들어온 종목 아니면은 강한 테마성 종목 단타로, 스윙은 철저히 수급이 주-, 들어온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되고 단타는 강한 테마, 테마성 종목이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잠깐 지수가 오른다고 잠깐 반등하는 종목들은 다음날 여지없이 하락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취약하기 때문에 뭔가 확실한 수급이냐 아니면 시장에서 강한 테마성이냐, 이 두 개 중에서 하나를 확실하게 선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하죠. 이도저도 아닌 종목을 선택하면은 지금의 이런 시장의 변동성의 손실이 상당히 커질 수도 있는 그런 시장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는 정배열, 그렇죠. 많은 종목들이 지금 지수가 하락함에 따라 역배열도 보이지만은 최대한 정배열 그리고 횡보하는 그리고 눌림목 공략이 가장 안전한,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안전하다. 왜? 눌림목은 어쨌든 이평선, 특정 이평선을 기준으로 주가의 하락이 멈추고 저점을 만든 그러한 지점에서 매매를 하는 것이잖아요. 지지된 곳을 눌림목으로 공략. 그렇죠. 그래서 그러한 지지된 이평선이 이탈할 때는 빨리 짧게 손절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것을 지켜준다면 계속 홀딩할 수 있는 기준을 제공해 준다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십일 이평선을 매우 잘 좋아하고 매우 그 이십일 이평선을 활용을 많이 하는데, 이런 식으로 뭐 이십일 이평선 눌림목을 활용한다든지, 그렇죠. 그것이 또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겐 가장 안전한 종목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수와 매도 전략 필수입니다. 반드시 분산 투자. 종목을 한 종목 몰빵해서 큰 수익을 얻겠다? 너무 위험합니다. 저도 이렇게 종목을 몇 종목을 이렇게 섹터도 다르고 이렇게 종목을 분산 투자, 위험 관리죠. 결국에는. 그렇죠. 그리고 유사한 개념으로 매수도 분할 매수. 왜? 장중에 변동성이 너무나 큽니다. 오전에 하락했다가 오늘 같은 경우도 오후에 반등을 해줄 때 뭐 그런 경우도 있고, 반대로 오전에 강했다가 오후에 쭉 빠지는 경우도 있고, 하루하루 변동성도 크고 하루 중 일간 시간별 변동성도 너무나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분할 매수는 선택이 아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선 필수 매수 기준이다. 그렇죠. 그리고 수익 시 절반 매도로 이 종목 보유에 대한 부담 줄이기. 지금 지수가 우리가 살펴봤듯이 아직 하락 추세의 틀 안에 갇혀 있죠. 추세대 안에. 그리고 하루하루 변동이 크죠. 오늘 매수한 종목이 잘 맞아 떨어져서 오늘 수익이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얻고 다음날 장 초반에 조금 강한 모습이 나왔을 때는 절반 정도는 매도해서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수가 정배열로 꾸준히 만약에 이런 식으로 뭐 상승을 꾸준히 간다면 계속 홀딩하면 좋겠지만은 최근에 지수 움직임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이렇다 보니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얻었던 것도 다음날 그만큼 느닷없이 빠져버리는 그러한 지수가 변동성이 상당히 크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 시에는 절반 매도를 통해서 나머지 물, 물량을 스윙 투자로 연결을 하더라도 수익을 주는 구간대에서 그때는 물량을 좀 이익 실현해서 계좌를 좀 지켜가는 그런 전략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참 기본적이고 많은 분들이 머릿속에 갖고 있는 내용이지만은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다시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당장 내일부터라도 이 부분만큼은 꼭 기억을 하면서 시장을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천구백 포인트를 상향으로 돌파를 하고 다시금 박스권 하단 라인을 안에 들어가서 이 라인을 안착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지금 시장이 상당히 어렵고 판단하기 쉽지 않은 그런 시장이지만은 지금과 같은 시장이 또다시 상승으로 돌아오는 그런 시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지금과 모습에서 우리가 얼마만큼 위험관리를 통해서 내 계좌를 잘 지켜놓느냐, 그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여유를 갖고 천천히 시장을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